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우TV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 디셉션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챕터 1을 클리어하고 나서 이렇게 아가사 챕터가 열렸는데 제가 이렇게 챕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해봐야겠지. 자, 가자.
Dark Deception.
자, 그 양파머리 아줌마가 날 또 어떤 파멸의 구덩이로 몰아넣을지 한번 보자고.
8 more pieces to go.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아줌마, 이번에 또 나 어떤 파멸로 몰아넣을까? 뭐야. 자, 소녀의 그림이 그려진 포털이군요. 가보자. 저 앞에 있는 저 뭐지? 저 마인크래프트 이런 거 봐.
Malak has blocked the entrance. I don't think he likes you very much.
말락 입을 막아놨어. 왠지 너 별로 안 좋아하는 거구나. 나도 걔가 썩 좋진 않아.
You'll need inhuman speed to get past that barrier.
그 벽을 통과하려면 인간 한계를 초월한 속도가 필요할 거야. 다행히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Good thing I'm here to help, huh?
포탈 돌아가는 얘긴가?
Go to the ring altar.
반지를 진다는 거야.
I can unlock the power to boost your speed for brief periods of time.
네 속도를 일시적으로 증가시켰어. 알았으니까 빨리 풀어줘. 나 지금 시간이 없다고. 오, 뭐야. 오, 이거는 원숭이 사업에서 봤던 그거 아닌가? 뭐야. 키를 눌러서 작동해. 아, 스킬 포인트가 없네요, 위에 보면은. 자, 나가기.
Use it wisely, and don't thank me.
능력을 지혜롭게 해야 해. 그리고 나한테 고마워하지 마.
We'll work that out.
솔직히 말해서 아줌마 별로 안 고마워요. 어차피 나중에 줄 거 알고 있었어요. 아, 가보자. 경계 부서! 빠세! 능력은 E키를, 제가 알기로 능력은 E키나 Q키를 이용해가지고 해제할 수 있는데, 자, 아가사 챕터 가보자! 뭐야. Elementary Evil 해석하면 악마 소녀란 뜻이거든요. 잠깐만, 좀 무서운데? 나 그냥 포탈로 가면 안 돼?
Don't you ever miss your school days?
알았어. 하면 되잖아.
After all, it was the last time you were innocent.
와, 이거 뭐야?
Another barrier. You know what to do.
지금 하고 있잖아. 기다려. 뭐야? 아니, 뭐지? 아, 깜짝아!
Ooh, a new friend! They're so excited!
뭐야?
Welcome!
야, 웃기지 마.
I heard you might be getting a new student here soon, so I put together this little welcoming party for you.
새 친구를 이렇게 환영해주는 데가 어딨어? 오늘 난 솔직히 내가 널 위해 이 작은 어쩔 TV?
It's really nice to have someone new to play with.
난 님이랑 친구 안 해.
Don't tell the others, pretty boring lately.
쿠쿠르 빙봉. 하지만 걔네들 요새 좀 지루해졌어. 아, 알았어.
<laughs> But you'll spice things up around here, won't you?
네가 더 지루해. 빨리 좀 시작하자. 하지만 넌 여기 지루한 분위기 좀 띄워줄 것 같아.
You can share everything with me.
나하고 모든 걸 나눌 수 있어.
All your secrets, all your mistakes, all your pain.
너의 모든 비밀, 모든 실수, 모든 고통. 나누고 싶지 않은데?
That's what best friends are for, right?
원래 절친한 친구가 다 그렇잖아. 절친한 친구가 누가 그래? 일단 쟤는 뭔가 좀 친구라는 뜻을 잘못 알고 있는 친구가 잘 환영해줬는데 아무래도 학교 수업이 다시 시작된 것 같은데?
Looks like school is back in session.
가야 되나? 패드 보여주자. 좀 많네. 잠깐만. 아, 조금 많네. 어디 보자. 잠깐만. Z 버튼 눌러서 좀 가자. 자, 일단 능력은 이 버튼을 누르면 해제가 된다고 했거든요.
가면 되는 건가? 결계 소리가 난다, 어디서. 우와, 야,
Ready or not, here I come.
소녀가 이제 출발한다고 했죠? 저 온다.
There. Where'd you go?
저기 소녀가 오고 있죠, 지금?
More.
무서워. I hate your face. 난 네 얼굴이 싫어라고 돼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소녀야, 나도 네 얼굴이 썩 좋지는 않아. 잠깐만. 저 지금 온다.
I can do.
저 지금 오고 있죠?
Fine. Don't worry, it'll only hurt a lot.
무서워! 나 도망칠래!
Can't hide those.
잠깐만.
Show me your face.
무섭다, 여기. 잘못 들었어. 자, 230개가량 남았거든요, 지금? 아, 내용물이 추가돼가지고 시야를 방해하네, 이게.
Hey,
An unmarked grave.
이름 없는 무덤.
It must be hers.
저 지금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죽었죠? 기절! 너무 무섭다. 또 잘 만들었어, 이거. 일단 기절템 효과가 끝났는데, 이제부터 아가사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거든요?
you smell like those monkeys.
What's the matter?
야, 무섭다. 소리가 들렸어. 빨리 움직여야 돼. 저 뒤에서 지금 소리가 들리거든요?
Why'd you run? I found you.
와! 아가사 왔다.
Don't be scared.
솔직히 말해서 저 피하기 싫었어요.
Agatha just likes to play a little rough.
나 얘랑 친구 돼서 안 죽고 싶단 말이야. 아, 무서워. 아가사 두 번째 구에서 이제 얘가 순간이동까지 한다고? 순간이동까지 한단 말입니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잠깐만, 지금 영혼 조각이 몇 개냐? 나 반대쪽으로 가면 안 돼? 저 영혼 조각 있는데? 잠겨있네요. 그럼 뭐 여기로 가란 얘기겠지. 자, 가보자. 그리고 지금 제가 부스터가 원숭이 챕터에 제가 계속 익숙해져가지고 지금 제가 부스터가 있다는 걸 계속 깜빡깜빡 하고 이러거든요.
Ready or not, here I come.
오지마, 오지마.
Found you.
찾았다.
An unmarked grave.
Cheating!
It must be hers.
아, 깜짝이야!
<laughs> I haven't laughed that hard since I was a little girl.
아니, 사물이 추가돼가지고 너무 어려워요, 이게. 아, 무서운데? 아, 잠깐만. 아, 나 너무 그만해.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그만해. 잠깐만. 잠깐만 좀 쉬었다 하자. 아, 계속 가보자. 그래도 아가사 솔직히 말해서 조금 익숙해졌어요. 미니맵. 저기 하나 남았, 몇 개 안 남았죠, 지금. 제가 아가사를 두려워하면서도 은근 잘했나 봅니다.
Ready or not, here I come. Corner. What's the matter? Not having fun yet? Of a little girl. Let's play.
으아, 깜짝이야!
You are dead.
뭐냐?
<laughs>
아가사가 방금 왜 저를 죽인 거죠? 제가 이해를 좀 못해가지고 마지막 체크포인트 돌아가기를 해볼게요. 야, 가사야, 우리 친구하면 안 되겠니? 나 저기 있는 것만 먹고 좀 보내주라, 제발. 아, 알았어. 내가 직접 먹고 가면 되지 뭐. 내가 널 무서워할 줄 알아?
Ready or not, here I come.
올 테면 와봐. 상대해주지.
An unmarked grave. It must be hers.
와!
<laughs> I haven't laughed that hard since I was a little girl.
너 뭐냐? 아가사가 너무 빠른데? 아가사는 빠르고 저는 무섭고, 전 능력까지 있는데도 지금 얘한테 엄청나게 많이 죽었거든요? 아, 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좀 싫은데? 일단 가보자. 아, 제가 능력이 있다는 거 계속 깜빡깜빡해요. 좀 더 quick time 탈 때마다 해줄게요. 능력을 사용하면서 가보자.
Ready or not, here I come.
그 말 몇 번이나 했잖아. 왜 안 가죠? 왜 안 가지지? 잠깐만, 나 이거 껐어.
You're over here. I bet you're excited.
와, 아가사다, 와!
Tag, you're dead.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영상 대용량으로 편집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이게 아직 익숙해지지가 않아가지고.
Ready or not, here I come.
An unmarked grave. It must be hers.
자, 가보자. 부스터. 3개, 4개 남았죠? 부스터 cool time 찼다.
Little girl. Not scared, little girl, are ya? Pain is necessary. Ha!
으아!
You are dead.
깜짝이야.
<laughs>
무서워. 잠깐만. 이거 오늘 안에 끝나는 거 맞아? 잠깐만, 지금 영혼 조각이 좀 반대편에 있거든요? 영혼 조각이 지금 반대편에 있는데, 아, 아가사 진짜 잘 따라오네.
Ready or not, here I come.
오지마.
Smell you. Not very smart. Those are mine.
잡혔다.
There it is. The ring altar will always be found at the heart of each nightmare.
와!
<laughs> I haven't laughed that hard since I was a little girl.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까비.
Ready or not, here I come. Hey, yes.
Agatha wants to play doctor. Too bad she's all out of anesthetic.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안 하면은 7,280원이 증발이 되기 때문에 가보자.
Ready or not, here I come.
나 준비 안 됐어, 소녀야.
I see her a lot. I'm shy.
뭐야?
Girls just want to have fun. Killing you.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Ready or not, here I come.
An unmarked grave. It must be hers.
Let's play.
There it is. The ring altar will always be found at the heart of each nightmare.
Bet you're over here.
Fine. Nearly dead. Hello, friend.
Agatha wants to play doctor. Too bad she's all out of anesthetic.
이거 내일 다시 해야겠어. 너무 무서워. 안 돼.